It's nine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
저는 삼성증권의 한정수 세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들 만나뵈면은 주로 관심사가 항상 일통, 일맥상통하셨어요. 아시는 것처럼 오늘 주제인 사전증여, 어떻게 증여를 잘 할 수 있을까, 세금을 좀 줄일 수 있을까. 많이 아시겠지만 작년 하반기부터 관심사가 많이 변경이 되셨습니다. 금융자산, 내 금융계좌를 국세청에서 얼마나 알고 있을 것인가, 이 금융계좌 관리를 어떻게 할까, 소득관리, 그리고 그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차명계좌라고 불리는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 명의로 관리했던 그런 계좌들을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세금에 있어서 트렌드는 바로 부자 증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세계적인 흐름입니다. 그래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워렌 버핏이라고. 그 이런 재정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는 나같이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세금을 많이 내줘야 된다라고 시작하면서 부자 증세라는 용어, 용어가 처음 나왔고요. 유럽도 난리가 났습니다. 서로 앞다퉈서 소득세율을 올려서 아시는 것처럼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 최고세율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우리나라에서도 역시 이런 세계적인 흐름에 편승을 해서 결국 부자 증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작년부터 사실은 시작을 했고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소득세율 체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십일 년까지, 이천십일 년까지 우리나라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 내는 세금이 주민세를 포함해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은 돈을 제일 많이 버시는 분이 내는 세금이 소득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세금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사실 실효성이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과세표준이 삼억 원이 넘는 사람들이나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을 받는데요. 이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는 사람을 더 늘려보자 라고 해서 이 삼억 원을 일억 오천으로 낮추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국회에서 상정이 됐었는데 다행히 부결 처리가 됐고요. 아마 이제 올해 연말 국회에서 다시 상정될 예정인데, 예정됐던 게 이제 부결 처리가 되고 나니까 재원이 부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부족한 재원을 메꾸기 위해서 작년 그 십이월 국회에서 갑자기 변경된 게 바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이 십 년 동안 인당 사천만 원이 기준이었습니다. 이자 배당소득이 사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종합과세로 최고세율 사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그 기준이 십 년이 훨씬 넘은 동안 사천만 원이었는데 삼천만 원으로 내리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국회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이게 추가로 천만 원이나 인하가 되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이천만 원으로 인하가 되었습니다. 유예기간도 주지 않고 바로 올해부터 도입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충격을 뭐 충격을 받으셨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멈춘 게 아니라 그 많이 아시는 것처럼 차명 계좌에 대해서 앞으로 증여세를 추, 증여로 추정을 해서 증여세를 추징하겠다라는 법이 새로 개정이 된 겁니다. 뭐 남편 통장에 월급 보냈더니 증여세 폭탄, 그리고 자녀 명의로 차명 계좌 만든 거 다 증여세 추징된다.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자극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우선은 차명 계좌라는 거에 대한 정의를 알아야겠죠. 예. 차명 계좌, 뭐 말로 들으면 굉장히 뭔가 불법적이고 그럴 것 같은데 모든 분들이 차명 계좌 하나 정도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밖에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해서 배우자한테, 부인한테 재테크를 열심히 하라고, 생활비를 하라고 돈을 계속 넘겨줍니다. 월급을. 그러면 사실 돈의 원 주인은 남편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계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인이죠. 이런 것도 차명 계좌입니다. 사실은. 원래 소유주하고 명의자가 다르다는 거죠. 차명 계좌가 드러났을 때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길래 이렇게 차명 계좌, 차명 계좌라고 하는가 살펴보면요. 차명 계좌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세무조사가 나오지가 않지만 어떤 세무조사를 받다가 차명 계좌가 드러났습니다. 오케이, 단순히 명의만 빌렸습니다. 말 그대로 차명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경우겠죠. 아들이 너무 어리, 어립니다. 그 초등학생이나 이런데 그 계좌에서 수익이 너무 잘 나갖고 뭐 이자 소득이 너무 많이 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됐어요. 좀 이상해서 차명계좌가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무공무원이 딱 보고 판단을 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명의만 빌려준 거다. 아버지, 아들이 아버지에게. 그러면 차명계좌로 인정을 받고요. 여기에서 발생하는 과세 문제는 원래 소유주인 아버지 걸로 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이자소득과 그 아들 명의로 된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소득을 합산을 해가지고 이천만 원이 넘으면 그거에 대한 종합소득세하고 가산세가 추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들 명의 계좌는 차명계좌로 따로 등록이 돼서 관리가 들어가고요. 근데 이제 요렇게 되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애초부터 명의만 빌린 게 아니라 증여한 거다. 이거는 몰래 신고하지 않고 아들한테 줘버린 거다. 증여세를 포탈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증여세하고 가산세가 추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차명계좌냐 증여계좌냐 판단에 따라서 세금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두 개 중에 어떤 게 세금이 훨씬 많을까요? 그렇죠. 예, <laughs> 맞습니다. 왜냐하면 소득세는 말 그대로 이자 소득에 대한 세금이지만 증여세는 계좌 전체에 대한 세금입니다. 덩어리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증여세가 훨씬 무겁습니다. 그러면 과세당국 입장에서는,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증여세를 추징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대단한 세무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법에 근거가 없는데 무조건 증여세를 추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는 차명계좌가 발견이 된다라고 하면은 차명계좌를 만든 그 시점에 우선 증여한 걸로 봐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우선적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 차명계좌가 이제 드러났습니다. 예전처럼 납세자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증여를 추정을 해버리기 때문에 증여가 아니라는 거를 명의자가 적극적으로 소명을 해서 인정을 받으면 그때 차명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또 문제가 이 명의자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들 명의로 차명을 만들었습니다. 아들을 모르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증명은 아들이 해야 됩니다. 명의자가. 근데 문제는 이 법은 소급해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만든 차명 계좌까지도 올해부터 발견이 되면 그거는 과세할 수 있는 법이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제척기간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부과할 수 있는 이 법적인 기간을 제척기간이라고 하는데요. 요런 증여세 신고하지 않은 경우에 제척기간은 혹시 몇 년인지 알고 계세요? 그러면 십오 년입니다. 예. 십오 년 전에 차명계좌까지 발견하면은 과세할 수 있는 그런 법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차명계좌, 차명계좌에 대한 관리가 아마 올해부터는 쭉 화두가 될 거고요. 이 법을 만들고 나서부터 국세청에서 계속 발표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제 올해 초부터 계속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게 한 단어가 있습니다. 지하경제 양성화. 국세청의 최고 목표입니다. 이십팔조 원입니다. 크게 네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 대기업이나 대자산가들의 비자금, 그리고 편법으로 몰래 증여한 거. 그리고 두 번째, 고소득 자영업자들의 매출, 현금 매출 누락, 가공 경비. 예를 들어 좀 전문 직종들은 현물 매, 현금 매출 누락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조금, 어, 탈세가, 탈세 혐의가 짙은 거죠. 대부업, 사채업자들, 그리고 이제 가짜 석유, 뭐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국외로 자산을 도피해 갖고 하는 역외 탈세, 이런 것들의
네 번째가 뭐였어요? 네 번째.
역외 탈세자입니다. 해외로 자산을 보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여기.
예, 조세 피난처나 이런 거, 아, 오늘도 뉴스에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봅니다. 이 네 가지가 결국은 다 차명계좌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세청에서 이 차명계좌를 다 잡아야지 이 지하경제 양성화를 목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위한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에프아이유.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금융정보분석원입니다. 거기에 정보를 다 가져오겠다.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협의된 내용을 보면은 다행히 백 퍼센트 오픈을 할 수는 없고요. 국세청에서 이 사람이 이 김모 씨가 이러이러한 걸로 탈세 혐의가 있습니다 라고 근거를 제시하면 에프아이유에서 정보를 주는 걸로, 그런 쪽으로 지금 협의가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지 앞으로는 그런 정보에 대한 뭐 접근 권한 강화라든지 이런 거 노력이 계속될 거기 때문에 결국 올해부터 앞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됐고 앞으로도 쭉 갈 거는 결국 금융자산에 대한 과세는 매우 강화될 걸로 보이고요. 앞으로는 자산이 좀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는 부동산에 대한 고민이 많았다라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금융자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가장 관심 많으신 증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상속하고 증여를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의외로. 자손한테 부를 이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증여고 하나는 상속입니다. 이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딱 그 살아있을 때 생전에 하느냐 아니면 사후에 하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생전에 내가 살아있을 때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재산을 골라서 할 수 있는 게 바로 증여고요. 상속은 본인이 원하지 않든 언제 뭐 본인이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일어나는 게 바로 상속입니다. 가장 큰 차이고요. 거기에서 바로 사전 증여가 절세가 된다라는 것이 바로 그, 그 선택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상속 같은 경우에는 법적 상속인만이 상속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증여는요, 아무한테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사촌 동생한테 증여하고 싶은데 그거 가능할까요? 아니면은 내가 저 모르는 친구 자녀한테 증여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자격이, 자격의 제한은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고 무상으로 넘기면 사실은 그거는 전부 다 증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상속은 세금 부담이 많지만 증여는 세금 부담이 적다. 그래서 우리가 증여를 해서 상속세를 줄여야 된다라고 알고 계십니다. 상속하고 증여 세율은 같습니다. 두 개가 똑같습니다. 지금 십 퍼센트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부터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오 단계 누진세고요. 이렇게 높은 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본하고 우리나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둘의 세율이 똑같은데 어떻게 증여가 더 유리한가? 잠깐 살펴보면요. 과세 체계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증여가 유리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상속이 만약에 아버지한테 상, 아버지가 상속이 일어났다. 그러면 아버지의 재산을 모두 다 합쳐서 아까 그 적용, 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분이 이것저것 공제를 빼고 난 자산이 삼십억입니다. 삼십억입니다. 그러면 어느 자녀한테 얼마가 갔던 누구한테 얼마가 갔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아버지의 자산이 삼십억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적용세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조금 생전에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하셔서 자녀들한테 이거를 십억씩 미리 주셨습니다. 세 명의 자녀한테 십억씩. 그러면 이때 적용세율은 받는 사람한테, 아들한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들이 십억을 받았으면은 적용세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조금 더 젊은 나이에 조금 더 더 많이 쪼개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했으면, 예를 들어 여러 번 나눠서 했으면은 일억으로도 쪼갤 수 있는 거, 일억을 삼십 번에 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면 적용세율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여가 상속보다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증여를 어떻게 과세를 하느냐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다행히 증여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금액까지는 세금을 물지 않습니다. 이게 십 년 단위로 과세가 되는데요. 십 년 단위로 증여공제 금액은 배우자한테는 육억 원, 그리고 자기 자녀, 직계 자녀들한테는 성년 자녀에게 삼천만 원, 미성년자 자녀한테는 천오백만 원, 손자, 손녀도 들어갑니다. 직계가족에게. 그런데 친인척들, 기타 친족은 오백만 원입니다. 네, 그렇게 많지가 않으시죠. 많이 물어보시는 게 왜 배우자한테 증여라는 걸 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우리나라 세법에서는 공통자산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육억 원이라는 게 결국은 가사노동의 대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며느리나 사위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그렇죠. <laughs> 오백만 원입니다. 며느리도 자식이라고 하는데 세법에서 자식으로 보질 않습니다. 오백만 원이고요. 증여세 비과세 항목에 어떻게 돼 있냐면요. 여기 써 있는 대로 사회 통념상 타당한 치료비, 생활비, 교육비, 혼수용품, 부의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회 통념상 타당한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금액은 없고요. 그냥 그 사람의 지위와 상태에 맞는 정도의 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녀가 결혼하는데 예물 예단 얼마든지 해줄 수 있습니다. 그건 집안의 뭐 문화기 때문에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데 문제는 예물 예단을 갖다가 부동산 자산을 취득을 했다라고 하면 그건 인정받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전세금을 자녀가 자녀한테 송금을 했습니다. 신혼집 마련하라고 전세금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부동산을 취득하지, 등기부가 변하지 않은 한은 증여세를 추징할 수 있는 근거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차명계좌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송금을 해버리는 순간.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결혼할 때 어느 정도까지 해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데, 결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액의 제한은 없지만 그걸 가지고 부동산 취득을 한다라든지 그런 과한 자산을 취득하는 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증여를 해야지 절세할 수 있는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받는 사람 기준으로 과세가 되니까요. 같은 금액을 주더라도 최대한 나눠서 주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자녀가 두 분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한테 이억, 딸한테 이억 증여를 하시려고 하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 공제 금액이 각각 삼천만 원, 삼천만 원 들어가고요. 이억이면 적용세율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분들이 내야 되는 세금은 이천백육십만 원씩이죠. 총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내시는 것보다 마음을 조금 달리 드셔서 딸한테만 주실 게 아니라 딸한테 일억, 사위한테 일억, 그리고 딸한테, 그러니까 사위한테 일억, 아들한테 일억, 며느리한테 일억 이렇게 각각 나눠주시면은 적용세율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공제금액도 얼마 되지 않지만 오백만 원씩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금은 아까 사천삼백인데 이천구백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약 천오백만 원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훨씬 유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많은 분들이 이걸 실행하지 않습니다. 따님이 이제 조금 경제 상태나 이런 게 걱정이 되셔서 내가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증여를 하고 싶은데 세금이 얼마나 나옵니까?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면 삼억 원 정도가 나옵니다. 라고 했더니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손녀한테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단 한 가지, 이게 속도 위반입니다. 왜냐하면 자녀한테 줬다가 그 자녀가 손녀한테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증여세 사실은 두 번 내셔야 되는데 한 큐에 갔습니다. 속도 위반하셨습니다. 그래서 내야 될 세금의 삼십 퍼센트를 더 내셔야 됩니다. 손녀한테 증여하시면. 세대를 생략해서 증여했다라고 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자, 손녀한테 증여하는 게 유리한 케이스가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들한테 사억을 증여하면은 세금이 총 육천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분이 이 사억 원을 이왕 증여할 거 며느리한테 일억, 아들한테 일억, 손자, 손녀한테 각각 일억씩 하면은 여기 사억이면 적용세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여기 일억씩 하면 적용세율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손자, 손녀라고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할증돼도 십삼 퍼센트라는 거죠. 그리고 공제도 아들 한 사람한테 하면 삼천만 원밖에 못 받은 거 손자, 손녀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금이 반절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할증되더라도 손자, 손녀한테 증여한 경우, 증여하면 유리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고요. 다음으로 이제 어떤 거를 또 이용해야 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우자 증여공제 금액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십 년 동안 육억 원이라는 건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 증여공제를 많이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부동산 자산 같은 경우는 공동소유를 하셨을 때 나중에 그거를 파셨을 때 상속세도 줄이면서 징, 나중에 양도세도 줄일 수 있는 일석이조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 그 십 년 단위로 육억 원, 그걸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기를 원하고요. 이제 왜냐면은 만약에 두 분의 연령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 배우자한테 무조건 증여를 많이 해버리면 지금 당장은 상속세를 피할 수 있지만 다음에 이제 또 배우자한테 상속이 일어났을 때 또 상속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에서 또 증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사실 증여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자산이든지 이 증여 시기에 따라서 이 효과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결국 나중에 많이 오를 걸 증여하라는 거죠. 결국은 증여 시기라는 게 결국은 저평가되어 있는 자산, 나중에 많이 오를 것 같은 자산을 증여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증여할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요건만 있으시면 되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두 가지. 첫 번째, 꾸준한 수익이 나오는 자산. 이자소득이던 임대소득이던 매월 따박따박 뭐가 나오는 자산. 무수익 자산은 안 됩니다. 두 번째, 그게 아니라면 많이 오를 거, 자본가치라도 많이 오를 거. 예를 들어서 지금 대형 아파트와 중소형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떤 걸 증여해야 될까요? 중소형 아파트 증여하셔야 됩니다. 대형은 가격이 막 떨어지고 중소형은 그나마 오를 기미가 있으시죠. 그러니까 자산 가치가 오를 거, 그런 것들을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맞거나 두 가지가 다 맞으면 베스트죠. 그런 자산을 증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자산을 보시면은 두 개로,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 하나 있지 않으세요? 많이 생각하시는 게 바로 오피스텔이세요. 그렇죠? 오피스텔 증여를 생각보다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제가 두 가지가 다 맞아 떨어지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오피스텔 매달 따박따박 월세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나중에 오르냐는 거죠. 가격 상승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도 사실은 증여를 하시기에 좋은 자산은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고객님들 만나본 케이스 중에 오피스텔 증여를 막상 하시고 나서 후회하시는 케이스가 좀 많으셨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직접 오피스텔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생각보다 부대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취득세 들죠, 부가세 들죠, 소득세 들죠, 여러 거기다가 건강보험료까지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그것만큼 월세가 따박따박 나와주면 다행인데 생각보다 따박따박 나오지 않고 그러면 나중에 오르기라도 해야 되는데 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 근래는 오피스텔 투자했다 약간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혹시 오피스텔 좀 증여라든지 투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그런 부분 꼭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게 결국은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금융상품을 증여할 것인가, 부동산을 증여할 것인가. 절세 효과가 있어서 부동산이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사실 근데 이천육 년도부터 우리나라에도 부동산 실거래가 제도라는 게 도입이 됐고요. 그 이후부터 아파트라든지 대형 오피스텔, 그리고 이제 커다란 그 매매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상가, 그런 것들은 시가로 과세가 됩니다.
거의 백 퍼센트 시가가 과세가 되기 때문에 예전처럼 무조건 기준 시가로 과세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럼 기준 시가대로 과세되는 게 뭐가 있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 그런 것들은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절세, 그쵸. 시가보다는 기준 시가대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절세 효과는 분명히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요건에 하나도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월세도 안 나오죠. 가치도 상승 여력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렇게 증여재산으로 좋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같은 경우는 증여하시면요, 또 취득세가 나옵니다. 근데 금융상품은 증여하셔도 그거에 따라 취득세라든지 아니면 수수 그런 세금 제반 세용이 없고 증여세만 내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처럼 이제 금융상품이 단순하지가 않고 다양한 상품들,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자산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쪼개갖고 증여하시는 게 많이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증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싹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는 십 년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계획은 십 년 단위로 짜시는 게 좋을 거고요. 두 번째로 증여는 십 년 단위로 할 거면 되도록 지금부터라도 빨리 하셔야지 여러 번 하실 수가 있겠죠. 가격이 오르기 전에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이밍이죠. 어떤 자산이 지금 증여했었을 때 최적일까? 좀 가치가 저평가돼 있는 거, 나중에 오를 거. 예를 들어 주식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다. 이거 오를 게 분명하다라고 하면 그 타이밍을 잡으셔서 증여를 하시는 게 유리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평가액이 낮아서 막 조금 절세할 수 있는 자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제일 좋은 자산, 많이 오를 것 같은 자산, 수익이 계속 나오는 자산, 알짜배기 자산을 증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증여를 하셨으면은 그냥 계좌 같은 것도 대-, 넘기시고 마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차명 계좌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증여 신고를 하시면서 증거를 남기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여하는 사람을 여러 명으로 분산하고 쪼개갖고 증여를 하시는 게 유리하십니다. 그리고 상속세 계획은 미리미리 세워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여 상속 후에도 당연한 거지만 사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증여를 해놓고 딱 끝나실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리고 그런 자산 관리에 대한 부분까지 또 자녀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면서 코치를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내가 배우자하고 결혼 생활을 삼십 년 동안 했으니까 육, 삼, 십팔, 십팔억은 그냥 줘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렇게는 안 되고요. 예, <laughs> 지금 시점으로부터 십 년 이전에 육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게 금액이 크지 않거나 그러면은 뭐 세금이 더 추징될 게 없으면은 괜찮은데요. 문제는 내가 증여라는 걸 확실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증여 신고를 해서 증여 계좌로 만들어 놓으신 게 가장 좋으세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차명이냐 증여냐 이런 불분명한 거에 대한 좀 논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확실하게 합법적으로 자녀한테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증여 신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다주택자 중과세는 유예기간이라서 중과세라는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중과세.
예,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주택을 증여하실 때요. 자녀분들이 여러 분 있으시면은 주택이 없는 자녀한테 하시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무주택자가 주택을 받으면 일 세대 일 주택이 되니까 양도세가 비과세 되는데 아드님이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주택을 추가로 받으시면은 주택이 두 개가 되시기 때문에 주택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그 예를 들면 집이 다섯 채일 경우에 그 네 채는 지금 그 임대를 하, 임대해서 정식으로 신고를 해가지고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집에 한 채만 지금 쓰고 있잖아요.
예. 네. 네.
근데 그거는 그러면 그 일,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나요?
그거는 임대주택 사업자 그 등록 방법에 따라 다릅니다. 예, 무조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해주는 건 아니고요.
아,
장기 임대주택 사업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건, 예, 예, 그러니까 면적수, 뭐 그 가격, 그리고 장기적으로 오 년 이상 임대를 했고 이런 요건들을 맞은 사람들한테는 나머지 주택에 대해서 일 세대 일 주택을 해주는데, 예, 예.
장기? 아, 오 년 이상만, 오 년 이상 했으면, 아,
그리고 장기 임대주택 사업자, 주택 임대 사업자를 구청에도 따로 하셨어야 됩니다.
장, 장기라는 걸 또 해야 돼?
장기는 이제 그 세법적인 용어고요.
네.
구청에도 따로 등록을 하셨어야 됩니다.
구청,
세무서, 구청 양쪽 다 하셨어야 되고요.
세무서, 구청.
많이 하시는 게 일억이세요. 왜냐하면 세금 부담이 제일 적은 수준이기 때문에 일억 정도는 부담 없이 많이 증여를 하십니다. 그래서 일억 정도 내가 이번에 손자, 손녀한테 증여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저희 삼성증권 방문하셔갖고 계좌 개설하시고 하시면 저희가 무료로 증여 신고 대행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뒤에 이렇게 전문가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local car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